안녕하십니까. 제주 부동산 방송입니다. 한경면 저지리 1043평 임야 토지 매매를 소개합니다. 면적 1043평, 계획관리지역, 건폐율 40%, 용적률 80%, 토지 오수관, 지목은 임야입니다. 본 토지 바로 앞에는 생각하는 정원입니다. 저청초등학교, 저지오름, 청수리, 환상숲, 유리의 성, 오설록. 네, 현장입니다. 여기는 생각하는정원 2차선에서 100m 떨어져 있는 곳에 오늘 물건이 있습니다. 이곳 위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여기서 50m 올라가면은 저지 사거리가 있습니다. 이쪽에는 주로 관광지로는 환상숲, 저지오름, 저지예술인 마을, 뭐 유리의 성 다양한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토지가 2차선에서 100m 들어가는데요. 이번에는 바로 생각하는정원 주차장, 바로 아주 돌담도 예쁘게 쌓고 제주도 전 관광지 심사평가 1위를 차지한 곳이고요. 또 제주 제1의 국빈 방문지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토지가 여기서 100m 떨어져 있는데요. 이쪽 2차선에가 오수관이 와 있습니다. 네, 오수관 연결해서 건축도 가능한 토지가 되겠고 그냥 있는 상황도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평나무도 있고 바로 생각하는정원, 뭐 이렇게 대문도 아주 고풍스럽고 아주 좋습니다. 네, 오늘 소개할 토지가 아주 좋아요. 왜냐면은 이게 생각하는 정원보다도 훨씬 높은 곳에 위치해 가지고 이렇게 생각하는 정원인 전체가 내려다보는 내 정원같이 쓸 수 있는 그런 풍경을 가지고 있고, 저 멀리에 여러 가지 뭐 환상숲 곶자왈이라든가 제주 곶자왈이라든가 한라산 조망까지도 펼쳐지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계속 저지 생각하는 정원을 이렇게 돌담을 싸고 가고 있는데요. 자, 바로 이렇게 인접인 이곳에부터 시작됩니다. 이곳에부터 지금 이렇게 쭉하니 도로에 이렇게 75m가 쭉 이렇게 접해져 있어요. 지금 쭉 접해져 있고, 또 전체 뒤쪽으로도 전체적으로는 지적도상으로는 190m가 토지가 이렇게 뺑 둘러서 접해져 있습니다. 자, 오늘 토지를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왜냐면은 여기가 상당히 높아요 지금. 네, 높은데 임야인데 본토지는 이 나무가 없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임야를 밭으로 사용됐거든요. 그래서 임야 수목으로 인해서 건축 허가가 나오지 않, 뭐 이렇게 뭐 걱정은 안 해도 될 겁니다. 개발하는 데는 좋습니다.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이렇게 농지 효율도 좋고 좋습니다. 제 생각에는 여기에다가 또 아주 도로가 쪽에는 너무나 이렇게 시끄럽지만은 이렇게 조용하고 한적하고 그래서 뭐 레스토랑이라든가 고급 음식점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참 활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여기에 바로 밑에 생각하는정원 이렇게 동산이라든가 내려다 보이고요. 또 폭포수도 떨어지는 모습도 보이고요. 저 멀리에 환상숲도 좀 보이고 있고요. 또 쭉하니 한라산 밑에로부터 펼쳐지는 오름들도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산방산도 저 멀리에 보이고 있는 그야말로 밑으로 펼쳐지는 제주도의 서쪽 정도에 내려다 보이는 그런 높은 곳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그 생각하는 정원을 내 정원, 생각하는 정원이 이 토지의 정원이 될 수 있는 그 정도 높이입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네, 고급주택, 뭐 레스토랑, 또 생각하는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 네, 아주 욕심나는 그런 토지입니다. 토지도 가격도 비싸지 않습니다. 뭐 교통도 뭐 시끄럽지도 않습니다. 네, 조용하고 한적하고 관광지와 접근성이 좋은 곳, 네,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